사랑하는 우리 요셉부 친구들, 2021년 1월 첫 번째 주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서 반가워요. 예배하기 앞서 2021년도에 새롭게 요셉부라는 이름으로 만나게 되었는데, 친구들, 요셉부에는 우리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또 어떤 선생님들이 우리를 섬겨주실 건지 궁금하지 않나요? 네. 우선적으로 요셉부 섬겨주실 선생님들은 다음 주에 예쁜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선생님들 소개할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요셉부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전도사님이 이름을 불러볼 거예요. 내 이름이 불려지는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네! 라고 대답해 주기를 바래요. 요셉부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 6살. 6살 친구로 추다온. 추다온. 네, 7살 친구들 불러볼게요. 박태양, 조아민, 김다윤, 공다원, 윤희래, 김우빈. 네. 자, 그 다음에 8살 친구, 8살 친구 불러볼게요. 손예린, 한지훈, 정현우, 편서윤. 네. 9살 친구들 불러볼게요. 문종훈, 박상유, 조아준. 네. 지금 대답 잘하고 있는 거죠? 이제 10살이 되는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볼게요. 김은서, 안시영, 이세아. 네. 마지막으로 11살, 요셉부에서 가장 큰 누나, 큰 형아들이에요. 자, 11살 그 누나, 형님들은 누가 있는지 불러볼게요. 박주아, 김수빈, 김다빈, 편서연. 네. 이렇게 요셉부에는 21명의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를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2021년도 새해 하나님 앞에 나의 소원, 나의 소망을 기도했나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를 바래요. 전도사님도 함께 우리 친구들과 한 해를 보내면서 이야기 나누고 그 이야기 나눈 것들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기도하며 올 한 해 조금 더 성장하는 요셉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래요. 자, 이제는 마음을 모으고 생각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해요. 친구들, 예배할 준비 됐나요? 네. 자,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2020년도를 건강하게 마무리하고 2021년을 새롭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하셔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대면 예배는 드리지 못하여도 온라인을 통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하셔서 감사합니다. 학교 생활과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 전도사님께서 힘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생활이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게으름과 시기 질투가 아닌 배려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빨리 교회에서 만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만나는 날이 곧 오기를 바라며 오늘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배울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성경 이야기 듣기 전에 우리 친구들과 이런 놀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떤 놀이냐고요? 동물원 놀이. 우리 친구들 동물 좋아하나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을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으로 지금 생각해 보세요. 생각했나요? 자, 그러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들을 생각하고 그 동물의 소리를 흉내내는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소리를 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야옹! 야옹! <laughs> 아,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 소리를 냈는지 궁금한데요. 전도사님은 지금 고양이 소리를 냈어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이 동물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이 있다면 창세기 1장을 펴보세요. 창세기는 구약성경 성경책 맨 앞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알아보기로 해요. 성경 이야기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이 나오는지 잘 듣고 그 말이 나올 때 우리는 두 손을 머리 위로 들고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자, 친구들, 이제 말씀 들을 준비 모두 됐나요? 우리 하나, 둘, 셋 세고 출발이라고 외쳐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맨 처음 이 세상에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해도 없고 땅도 없고 물도 없었어요. 동물도 사람도 없었어요. 하나님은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시작하셨어요. 바로 세상을 만드는 일이죠. 아무것도 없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땅은 물로 덮여 있었고 어두웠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생겼어요.
빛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그것이 첫째 날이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물을 한 곳으로 모아 바다를 만드셨어요. 이제 마른 땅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좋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다른 것도 더 만드셨어요. 온갖 종류의 식물과 나무를 만드셨어요. 씨 맺은 채소와 나무를 만드셔서 다양한 식물들이 풍성하게 자라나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정말 아름다워요. 넷째 날, 하나님은 하늘의 낮과 밤을 밝혀줄 빛들을 만드셨어요. 낮에는 해, 밤에는 달과 별들이 빛나게 하셨지요. 우리에게 시간과 계절과 날짜를 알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것을 보시고 좋다고 하셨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은 물에 사는 동물들과 하늘을 나는 새들을 만드셨어요. 물속에는 물고기와 고래와 해마와 문어가 살랑살랑 헤엄치고 하늘에는 새들이 훨훨 날아다녔어요. 하나님은 동물들을 각각 다르게 만드셨고 좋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동물들에게 복을 주시며 새끼들을 많이 낳아 하늘과 바다를 가득 채우라고 하셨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각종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모두 다르게 말이에요. 목이 긴 기린, 멋진 갈기가 있는 사자 같은 들짐승도 만드시고 입이 큰 악어, 꼬불꼬불 기어다니는 애벌레 같은 동물도 만드셨어요. 소나 낙타, 양처럼 사람을 도와주는 동물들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루하게 흑백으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이 세상을 아름답게 흥미진진하게 만드셨어요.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은 능력이 뛰어난 창조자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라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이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요셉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래요. 자, 친구들 이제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말씀으로 이렇게 멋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세요. 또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세상 속에서 예수님과 가족들과 친구들과 행복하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배 잘했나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 친구들 눈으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멋진 요셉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라며 한 주간도 잘 지내고 특히 이번 주 엄청난 추위가 몰려온대요. 우리 친구들 옷 잘 입고 가급적 외출하지 말고 가정에서 놀이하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보내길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